안녕하세요. 정치타파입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께서 기본 대출이라는 개념의 자, 이러한 대출, 대국민 대출 방법을 제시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자, 이 건으로 자, 여러 당 안팎에서 비판의 목소리, 도덕적 해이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이재명 지사께서 수십조의 재벌 빚 혈세로 갚아도 말 한마디 없던 사람들이 자, 이런, 이런 획기적인 그 제안을 들고 온 저한테 이럴 수 있냐라고 자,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 건으로 연합에서 그 연합뉴스에서 기사가 하나 있는데, 자, 댓글이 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댓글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컴샘, 네, 닉네임 컴샘님. 자, 이재명 씨 말이 틀린 게 없는데 아이엠에프 이후 지금까지도 기업에 들어가는 공적자금에 대한 책임을 경영자 또는 창업주와 그 자손들이 진 적이 있는가? 예, 진 적이 있나 물어보는 겁니다. 자, 기업을 살리겠다고 세금으로 빚 탕감, 빚, 기업을 살리겠다고 세금으로 빚 갚아주고 탕감해줬는데 국민에게 돌아온 건 노동자 해고와 인플레이션뿐. 노동자와 기업은 망해도 경영자와 창업주, 그 자식들은 땅땅거리며 잘 살더라. 아, 지금 현재 만 팔천백오십육 분, 네, 여섯 분이 자, 엄지척, 자, 엄지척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또 다른 그 두 번째 댓글은 유대한 자연. 이재명 지사님은 사고가 굉장히 신선하네. 이게 맞고 틀리고를 떠나 고리타분하고 제한적인 현재의 정책 노선에 굉장한 신선한 제안이다. 예, 예, 사이다보다 신선한 제안. 예, 신선합니다. 정책들이. 자, 현재 시각 엄지척 만 육천삼백삼십육. 예, 반대 사백삼십일. 예, 갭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자, 다음으로는 멋쟁이님. 옳은 말씀입니다. 모든 대기업의 개들입니다. <laughs> 온 나라 기레기들도 모두 대기업들 개들입니다. 이 나라가 그래서 개판입니다. 예, 이 댓글도 자, 만 천팔십이 분이 엄지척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네요. 자, 미루님인가요? 예, 엠아이알유. 자, 경기도뿐만 아니라 전국 지자체와 정부는 수많은 아이디어 회의를 통해 정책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왜 이재명 지사만 유독 남다를까요? 물음표. 보통 획기적인 정책은 내부에서 검토를 하고 완벽하게 준비하다 적절한 시기를 놓칩니다. 이재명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사소한 단점이 있더라도 누구보다 빠르게 판단을 하고 추진을 합니다. 예, 맞습니다. 실상 정책에 따른 부작용이 있더라도 그건 시행을 하면서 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보입니다. 자, 이재명 주변에 벌레들만 안 꼬이면 큰 실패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흐흐흐. 자, 이 댓글도 예, 많이 넘습니다. 만 육백칠십오 분이 엄지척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 기사 내용으로 봐도 이재명 지사님의 기본 대출에 대한 그 국민들의 그 생각이 아주 탁월하다, 신선하다, 자, 아주 좋다, 한번 해봐라, 뭐 이런 뜻으로 제가 느껴지고, 예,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도 그렇죠. 자, 이, 왜 이재명 지사께서 이 기사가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재명 경기도지사, 재벌 대기업들이 수십조 원, 수천억 원의 국민 혈세를 갚지 않아도 말 한마디 없던 분들이 복지 대상자로 전락한 운명에 처한 서민들의 일천만 원 내외 대출금에는 왜 이리 수, 수선인지 모르겠다 말했습니다. 자, 이재명 지사 자신이 제안한 기본 대출 정책에 대해 당 안팎에서 도덕적 해이라는 비판이 일자 페이스북에 도덕적 해이는 국가위기에 금반지 내놓은 대다수의 서민보다 수조 원씩 떼먹은 대기업이나 수십억 원씩 안 갚은 금융 기득권자들이 더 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이 말은 전적으로 맞습니다. 자, 정부가 과거 사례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공적자금, 공적자금이란 돈이 수천억, 아마 수천억 이상이 들어갔을 겁니다. 수백, 수천억이 기업이나 뭘 살리기 위해서. 근데 그 돈 다 갚았냐고요. 대우조선만 해도 지금 공적자금이 어마어마한 뭐 돈이 나갔고, 뭐 건설, 대우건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많은 돈이 들어갔지만 그 사람, 그런 기업이나 그런 공적자금은 아깝지도 않고, 자, 국민한테, 자, 그 보증이나 이런 거 필요 없이 천만 원 정도의 마이너스 대출 통장을 만들어서 언제든지 자유롭게 사용하면서, 예, 소득이 있으면 갚는 방법. 뭐 이거 획기적이지 않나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획기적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러면서 금융 카스트 제도라 불러 마땅한 신용등급제로 전 국민을 나눈 후 부자는 저리 대출로 더 많은 금융이익을 챙기게 하고 빈자들은 초고금리 납부로 다른 빈자의 상환 책임을 떠안기는 것이 정의일 수 없다며 강자의 약자에 대한 착취, 수탈을 허용하는 신자유주의 망령이 모두의 마음까지 지배하며 금융 카스트를 당연시하고 있는데 서민이 살아야 나라가 살고 경제가 산다는 사실 가장 기본이죠. 자, 풀밭이 마르면 결국 거대 육식동물도 죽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풀밭이 마르면 결국 거대 육식동물도 죽어야 합니다. 자, 그렇죠. 자, 공룡이 왜 멸망했는지, 다 죽어갔는지. 네. 자연적인 경제체제, 그 다음 대출, 서민들이 어려울 때, 자, 이러한 대출 제도, 자, 획기적이다. 다시 한번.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이 지사는 주로 일본 야쿠자 자금으로 추정되는 대부업체의 연 이십사 퍼센트 초, 초고금리 대출 이용자는 이백만 명가량이고 이들의 대출금은 평균 팔백만 원, 연체율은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라며 기본 대출은 우량 대기업이나 고액 자산가나 고소득자들이 누리는 일, 이 퍼센트가량의 저리 장기 대출의 기회를 국민 모두에게 주되 대출금은 일천만 원 내에 한정하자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자, 기본대출을 포퓰리즘이라 단정하고 천문학적 손실로 국가 재정에 문제가 생기면 도덕적 해이로 금융시장 시스템이 붕괴된다는 일부 주장이 있는데 국민 대다수는 전재산 압류와 신용불량 등재로 취업조차 할 수 없는 불이익을 감수하며 일천만 원을 고의로 갚지 않을 만큼 나쁘거나 모자라지 않습니다. 라고 또 말씀을 하셨네요. 자, 이처럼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기본대출, 기본대출이라는 걸 지금 들고 나오셨는데, 자, 이, 이 기본대출이 성사만 된다면 참 신선하고, 자, 대출계 이런 대부 이쪽에서 획기적인, 자, 정책이 될 수 있을 거라, 자, 정치타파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